뜻밖의 생일. 글 그림 강세아. 나는 아주 좋은 생쥐 바니라고 해. 아주 호기심도 많아. 오늘은 사촌 바니의 생일이라서 마니에게 깜짝 생일 파티를 해줄 거야. 바니, 이모한테 이거 갖다 줘. 네, 엄마. 바구니를 들고 나간 바니는 멋진 숲을 구경하며 꽃들의 냄새를 맡고 감탄했어요. 호기심이 많은 바니가 무언가를 찾으러 가다가 끼약 하고 소리치는 호크 독수리를 만났어요. 야, 넌 누구니? 바니가 물었지요. 나는 위대한 테드다. 테드는 바니를 잡아 먹으려는 의도로 친절하게 바니에게 가까이 갔어요. 친절한 척하는 테드와 함께 이모집에 같이 갔어요. 이모집에 가는 길은 1시간이 걸렸지요. 다행히도 마니는 1시간 후에 집에 도착할 거라서 친구들은 부지런히 파티 준비를 했어요. 테드는 바니한테 부엌에 가자고 속삭였어요. 거기서 바니를 먹으려고 시도했지만 바니는 잽싸게 피했답니다. 너 뭐하니? 바니가 테드한테 물었어요. 테드는 그 순간을 후회를 했지요. 바니는 좋은 쥐이기 때문에 테드를 용서했어요. 그러나 테드는 미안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한 번에 모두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거죠. 마니가 도착할 때 친구들이 마니를 깜짝 놀라게 하는 그 순간, 테드는 모두를 먹어버렸어요.